시편 4편 말씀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 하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이 시간에 우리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인터넷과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코로나19 여파 속에서 개인 경건 생활, 말씀 묵상 기도와 가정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못하여 얼굴과 얼굴을 보고 서로의 눈과 눈을 보며 하나님 그렇게 함께 모이지 못한 지가 너무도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서로 손을 잡고 서로 부둥켜 안는 그 교회의 하나됨, 그 교회의 축복이 우리에게 너무나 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 그 몸의 거리가 마음의 거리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에 통해서 그 자리에 주님 찾아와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 여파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께 나아가는 그것 중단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기도할 때에, 우리의 식구들이 두세 사람이 모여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건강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약한 이들, 하나님 부족한 이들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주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온통 경기가 얼어붙어서 하나님 온 나라가 힘든 가운데, 특별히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어려움 당한 이들 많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다가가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피할 길을 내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을 하게 하소서. 가정예배 기도 모임을 통해 신앙의 교육이 가정 가운데 정착되게 하소서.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소서. 우리 계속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들이 하나님 쉽지 않은 시간들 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시간이 우리가 이 풍랑 인하에서 주께 더 나아갑니다 고백했듯이, 하나님 그 전에 듣기만 하였던, 하나님 일방적으로 듣기만 하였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그 시간에 말씀을 읽으며 또한 말씀을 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에 있는지 하나님 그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가장 귀하신 분 우리 주님을 하나님 붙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함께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정이 참으로 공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세상 사람들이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것 우리도 강조하는 그런 가정 되게 하지 말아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정의 제단을 다시 쌓으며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가정 우리 가운데 회복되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 자녀들의 건강 하나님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말씀으로 하나님 무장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입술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드러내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소서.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지역 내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울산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이단에 들어간 자들이 돌아오게 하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어려움들이 닥치고 있지만은 하나님, 그래서 온 나라가 참으로 어려움, 아니 온 세계가 어려움 가운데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 그 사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가운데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 의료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힘에 넘치도록 수고하고 있는 것 하나님 주님 하강하여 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지역 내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서 이 일들이 참으로 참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하여서 교회가 함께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런 회복의 날들 하나님 속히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경제가 위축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는, 몸의 거리만큼이나 사람의 사랑이 식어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가운데 하나님 사랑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소상공인들을 지켜주시고 어려움 당한 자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십시오. 그 일을 위하여 사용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런 일들 통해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참 하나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발견하는 일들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되는 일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우리 각자의 자리에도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주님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그러나 각지에서 우리가 손을 들고 주께 기도할 때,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목소리를 올려드릴 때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가정의 제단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더욱 주께 나아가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코로나19로 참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그 시간들이 빨리 회복되게 하시고 이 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자들 주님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